우리 이제 여름방학이야!
야!
너는 방학 때 뭐 할 거야, 명준아?
나는 one food 다이어트를 할 거야. 돼지 한 마리, 소 한 마리, 닭 한 마리, 오리 한 마리. 그래서 one food 다이어트야.
어? 누가 다이어트를 그렇게 하냐?
그럼 너는 여름방학 때 뭐 할 거야?
나는 여름방학 때 파티를 할 거야.
생일 파티 이런 건가? 나도 초대해줘, 나도!
아니, 나는 호텔 가서 여자들이랑 풀파티를 할 거야.
어? 야, 너 초등학생이잖아! 여러분들 여름방학 때 계획 안 세우시면은 저처럼 이렇게 배가 나오게 돼요.
네.
이렇게 해서.
<laughs> 자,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여름방학 계획표를 만들 거예요. 게임을 통해서 진 사람이 오늘 만든 여름방학 계획표를 진짜로 하루 동안 해야 됩니다.
나는 열 시부터 여덟 시까지 <laughs> 잠을 잘 거야.
어. 계획적으로 살아야 된단 말이에요. 여덟 시부터 열한 시까지 등산을 할게요.
아 잠깐만, 아 야 잠깐만, 또
응?
여름방학에는 집에만 있으면은 게을러지고 살이 찐단 말이에요. 이
<laughs> 백숙을 먹겠습니다.
아니,
백수?
이 백숙이 닭다리 과자.
예. 뭔 소리야!
닭다리 과자를 물에 넣어서 먹어야 돼.
아, 괴식 대첩이잖아.
야, 잠깐만. 아!
서울에 보니까 뽀로로 체험학습이 있더라고요.
당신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다섯 시부터 열 시까지 다 쓰겠습니다.
어, 친구?
에?
뭐 있어야지.
야, 내 대안 방향을 생각해왔다.
뭔데?
오덕후들 보면 베개에서 들고 다니잖아. 사람 많은 곳에서 무조건 데이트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근데 너 세 개 했잖아. 세 개, 세 개 해야지. 두 시부터
야, 잠깐만, 야!
응?
잠자는데 왜 깨워?
여름 방학 숙제인 독후감 쓰기.
책 읽고?
네, 콜라를 두 개를 놓은 다음에 흔들리면 흔들어서 콜라를 골라. 걸렸는데 터져. 그 사람이 그냥 운명이 맡기는 거야.
아니, 콜!
자, 흔들겠습니다. 일단.
아, 진짜 보지 마. 음.
아, 이거 소리 들으니까 알겠다.
아, 왼쪽 거를 흔들었네.
자, 섞겠습니다. 따라라라라 따.
제발.
하나, 둘, 셋 하면 뒤돌아주세요.
네.
하나, 둘, 셋!
야, 아직 몰라. 일부러 페이크를 줬을 수도 있어. 안 터지면 몰라.
어, 뭐 왜 안 터져?
시간이 너무 오래돼서 그런 것 같은데 이거예요.
야!
아! 아!
여름방학 계획도 실행하셔야 돼요, 이거.
등산을 해보았어요. 여러분들, 오늘 일요일이라서 본가 와 있는데 여름방학 계획 지키려고 일어났습니다. 바로 산으로 가볼게요. 이어 왔으니까 아자아자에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쪼쪼쪼쪼쪼쪼쪼. 어, 숨차서 안 되겠다. 그래도 꽤 많이 올라왔다는 게 제 아파트가 레고마을처럼 작게 보여요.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원래 정상을 한번 보여주려고 했는데 여름방학 계획표가 또 시간에 맞춰서 해야 돼가지고 시간 관계상 삼계탕 계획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여름방학 계획표 원래 이렇게 빡세게 세우는 거 맞나?
이야, 백숙 타임.
예, 여기 수락산 밑에 있는 삼계탕 집에 왔는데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아, 배고파 죽겠는데 닭다리 과자를 먹게 되네요. 유튜브 촬영하는데 물에다가 과자했다 해서 먹어도 될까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물에다 말아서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물을 넣고 자, 이렇게 해서 닭다리 과자를 넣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 벌칙을 왜 했는지 진짜 모르겠네요. 오? 야, 이게 괴로울 줄 알았는데 맛있는데? 겁나 맛있는데? 비주얼은 괴식이었는데 막상 먹으니까 맛있어. 예, 여러분들 긴급 사태입니다. 뽀로로 그 키즈파크로 지금 출발하려고 했는데 오늘 닫는 날이래요. 지금 제가 생각난 게 그 대용으로 애기들이 노는 키즈파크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박민규!
키즈파크에 놀러 가자.
지금 성인 혼자서 온 사람은 저밖에 없어요. 네, 내년에 서른인데 키즈파크에서 놀게 될 줄 몰랐는데 한번 그래도 놀아보겠습니다. <laughs> 굉장히 창피하거든요. 이 보풀공에 제 얼굴을 묻고 싶어요 지금. 쪽팔리긴 하지만 타볼게요. 음, 안돼. 어? 뭐지? 왜 재밌는 거지? 아, 잠깐만. 어릴 때 좋았던 기억들이 떠올라. 안돼, 장명준. 재밌어 하면 안돼. 재밌어 하면 안돼. 유치원생, 초등학생이 노는 곳에서 이렇게 좋아하지 말란 말이야. 이 바보야. 어, 너무 신나. <laughs> 젠장, 너무 재밌어. 어, 잠깐. 아, 너무 힘들다. 쉬고 있었는데 애기들이 던져가지고. 뭐야, 잠깐만. 이 방 민규 공주방 아니야 옛날에? <laughs> 아, 힘들어. 누워서 쉬다가 또 여자친구랑 데이트하러 가보겠습니다. 민규 방 같아서 편안하네. <laughs>
여자친구랑 데이트 시간.
네, 여러분들 여기는 월미도입니다. 여름방학 계획표 여자친구랑 데이트하기 여기 있습니다. 네즈코랑 이 월미도에서 데이트 후기 보여드리겠습니다. 얼굴에 철판 좀 깔고요. 진지하게 들어갈게요.
와, 바닷가 냄새 맡으니까 정말 좋다. 어때, 자기도 오니까 좋지? 부끄러워서 말을 못하네요. 꼬마 숙녀 아가씨, 오늘은 말해도 돼요. 바닷가로 데이트하러 왔으니까. 자기 뭐 먹고 싶어? 아, 닭꼬치? 아, 오케이 오케이. 제 여자친구 귀엽죠? <laughs> 치즈 닭꼬치가 나왔거든? 자기야 먹어봐. 아, 왜 안 먹어? 입에 자꾸 대나무만 물고 있어. 여러분들, 제가 이래서 어쩔 수 없이 자기 때문에 살이 찌나 봐요. 제가 좀 대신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와. 어, 자기야. 아, 저 놀이기구 이거 타고 싶다고? 나는 타기 좀 그러니까 우리 자기만 타자, 알겠지? 우리 자기 화이팅! 우리 자기 안전벨트 잘 매고 잘 타네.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조심히 잘 타고 와. 어, 누워있어, 누워있어. 우리 자기가 몸을 잘 못 겨눠가지고요. 와, 재밌겠다. 와, 우리 자기 완전히 놀이기구 짱 잘 탄다. 과연 여기에 우리 공주님이 까꿍! 잠자는 숲속의 공주님. 아이 귀여워. <laughs> 저 태양이 빛나는 건지 우리 자기 외모가 빛나는 건지 모르겠네. <laughs> 와, 자기야 엄청 높이까지 올라왔다. 내가 자기한테 할 말이 뭐냐면, 나는 자기한테 우주에 있는 해왕성 같아. 자기를 오랫동안 좋아해 해왕성. <laughs> 탄지로 형님, 절 네즈코 남편으로 허락해 주십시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노래가 너무 좋아서 자기랑 춤 한번 출게요. 우리 자기랑 캐리커처 하나 그릴게요. 진짜 똑같이 엄청 잘 그려주셨어요. 우리의 사랑 영원하길 네즈코 짱가. 또 이런 데 왔으니까 인생 네컷도 바로 하나 남길게요. 우리의 추억 영원히. 나 돌아서도 너의 것 아무래도 사랑인가 봐. 자기야 받아. 이거 마시면 우리 사귀는 거다. 아이고 우리 자기 너무 많이 취했네. 바람 좀 쐬러 가자. 아, 우리 자기 몸도 제대로 못 겨누네, 취해가지고. 그러니까 왜 이렇게 술을 많이 먹었어. 어, 자기야 나 허리 아파. 계속 업어가지고. 나 진짜 이런 말 잘 못하는데 자기야 잠깐 쉬다 갈래? 아, 숙소 들어왔는데 자기야 이제 불 끌까? 자자 그러면.
명준 주니어 탄생! 아, 현타와. 이제 그만할래. 여름방학 계획표 그만해. 새벽 두 시에 일어나서 책을 읽어야 돼. 박민규가 준. 말하고 있을 시간이 없어. 바로 자도록 하겠습니다.
코 잠을 잡아요.
잘게요, 여러분들. 새벽 두 시에 봐요. 아, 세수하고 와서 바로 독후감 쓰겠습니다.
책 읽고 독후감을 쓰자.
이게 새벽 두 시에 뭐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박민규 놈이 책도 이딴 걸 갖다 줬어요. 무슨 법전 같은 거. 아니 이걸 어떻게 읽고 독후감을 쓰라는 거야. 한번 읽어는 볼게요. 일 장 일 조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일 장 일 조의 이 번 항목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맞아? 내가 지금 이 책 읽는 거? 맞아! 오케이, 다 봤고 대충 독후감 쓸 수 있을 것 같아. 아, 독후감 다 썼습니다. 착하게 살자. 다 썼으니까 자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장명준의 하루 끝.